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하나, 둘, 셋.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너 미쳤어 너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 Take me to London.
근데 감동 없이 만난 거 아니야?
음. 어?
우리? 우리 너무 아 다시 하자.
아, 우리 다시 할까 그러면? 다시 하자. 다시. 우리 약간 조, 약간 조작. 여기. 언니! 짠. 이게 오설록차입니다.
하고 맛평가, 맛, 맛, 맛평가 해주세요.
여기는 여러분들 저 안 보이죠? 비행기가 지연됐대요. 비행기는, 비행기는 지연됐지만 저희는 비지하죠.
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근데 진짜로 야자수나무 때문에 뭔가 약간 휴양지 온 느낌이야.
신문에 티비에
왜 문이 열려있을까?
그니까.
어?
그냥 딱 그냥 그 쉴만하다.
숙소 괜찮은데? 어.
어 근데 왜 책상도 있고.
어. 책상도 있어. 여기 옷장, 옷걸이도 있고.
아 좋다 야.
깔끔한데?
좋아.
좋아.
빨리 나가야 돼 우리.
나... 저희는 지금 고기국수 먹으러 갑니다.
어 소름 돋아.
아,
근데 나 배고파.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왔고 이제 올레시장을 갈 겁니다. 우리 I love 제주티 오늘 무조건 사자.
맞아. 오늘 여기서 사야 돼, 지금.
진짜 사. 아, 근데 뭔가 한번 구경하자. 우와, 나 이 감귤 모 감귤 모자 좀 탐나. 아, 써봐도 돼요?
제주에 사가야 되는데, 영나?
그니까. 왜 없는 거지?
나와 있습니다.
오.
너는 S 살 거래.
응, 검정했어.
저는 라지를 살지 M. 나 이러 예은아. 야, 근데 감기랑 같이 먹. 어?
그럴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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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먹어보자.
귤.
하나, 둘, 셋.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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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 음.
난 치즈.
나도 치즈.
어, 이거 치즈. 야, 먹어보자. 자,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음! 근데 녹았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음, 조금 더 먹을걸.
와, 이거 진짜 밥이다.
음. 아, 이거 청양고추 맛이 확 뒤에 오네.
음. 어, 그래서 너무 좋다.
응. 저희는 지금 산책하러 나갈 겁니다. I love 제주티 입고.
이 카페 오십까지 할라나?
그러게. 카페. 바다. 와. 어! 아니, 사진 문제가 아니라 언니 폰, 폰을 걱정해야지.
얘는.
언니, 그러면 이제 타임 어택이야.
아니, 그니까 이거.
<laughs> 잠시만.
봐봐.
해봐, 언니. 팔이 안 빠지진 않아. 들어갔는데 왜 안 빠져?
와, 찾았다.
어? 어? 어?
짠! 이 일차. 오늘은 요거에, 이거에, 이거에, 이거.
벌써.
아, 진짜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그냥 바다에
우와. 우와, 우와, 그래서 봐. 우와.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어, 날씨가 너무 좋다. 야, 나 너무 신나는데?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도착.
신문에 티비에 월급 봉투에.
여러분, 저희는 사계해변에 왔고요. 정말 제주도 여행 답네요. 너무 예뻐요. 부젤라또 카페.
젤라또 먹을래? 아이스크림? 빼고 봐.
그럴까? 좋다.
응.
짠. 제주 한라산 맛이랑 카라멜 팝콘.
우와, 진짜?
저희는 지금 산방산에 갑니다. 여기.
어, 내가 진짜 예쁘.
여기 완전 폭삭 속았어. 여기 유채꽃 있고 산방산.
아, 어, 이거 신선.
우와. 언니, 우리 여기.
야, 너무 신선해서 나 선글라스 뺐어.
와. 짠. 빵 먹으러 왔어요. 용이다.
야, 근데 이거 삼 초. 응.
음.
응.
음.
어.
이거 뭐야? 랜덤 박스야?
랜덤 박스. 우리 하나 해볼까?
어?
우리 잼컨.
어, 고민되는데. 아. 응.
세 개, 세 개 들어있어.
짠, 저희 이거 샀어요.
소스 먹자, 소스.
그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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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미쳤어, 이거.
이, 이게, 이게 뭐야?
슬로우한.
가자, 가자.
탈출, 탈출.
가자, 가자. 아이고. 맛있겠다. 음.
광어.
음, 음.
어때?
말. 삼 일차로. 음.
아니요, 모든 쓰레기는 도매치에서 결제해 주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빨간 게 조금 뜨거울 것 같거든?
응, 바로 만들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어.
우와. 말똥 냄새 겁나 나. 와우! 음. 이렇게, 아, 빼빼. 이거.
아니, 그러니까, 기네.
응, 응. 아, 기네.
그러니까.
제주 안녕. 간다. 아, <laughs> 안녕, 제주.